Once upon a time, 한라산의 화산이 분출될 때 만들어진 제주의 오름. 제주에는 크고 작은 삼백육십팔 개의 오름들이 있는데요. 풍광 좋은 제주를 즐기는 최고의 방법 중에 하나인 오름 오르기. 수많은 오름들은 그마다 난이도가 모두 달라서 정보를 알아보다가 올라가기도 전에 진이 빠지는데요. 자, 그럼 계단 세 개만 오르면 헉헉대는 자타공인 저질 체력 썬여사가 직접 오르고 알려주는 완전 쉬운 난이도별 오름 팁 지금 공개합니다. 썬여사 썬여사 피셜, 미취학 어린이도 올라갈 수 있는 최고 쉬운 썬스타 한 개 아끈 다랑쉬 오름. 아끈은 제주어로 작은을 뜻하고 있는데요. 바로 옆 다랑쉬 오름과 닮은 꼴을 하고 있어서 작은 다랑쉬라고 불린답니다. 정상에 오르면 분화구 모양이 마치 원형 경기장을 연상케 하는 작고 귀여운 오름이에요. 아이와 함께 걸어도 정상까지 십 분도 채 걸리지가 않은 쉬운 코스지만 시월 가을부터 일월까지 억새가 한창일 때 오르시면 억새의 장관을 즐기실 수 있어요. 썬여사 피셜, 제주에서 제일 유명한 오름 중에 하나인 용눈이 오름은 썬스타 난이도 두 개를 줄 수 있어요. 나 혼자 산다 등 다양한 티비 프로그램에서 나온 곳이기도 한데요. 급경사가 적어 아름다운 능선을 따라 아이들도 많이 어렵지 않게 올라갈 수 있는데 멋진 풍광을 파노라마로 즐길 수 있어서 더욱 사랑받고 있죠. 아이와 함께 천천히 걸으시면 왕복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면 가실 수 있고요. 한겨울에는 바람이 거세서 그때만 빼시면 계절에 상관없이 즐기시기 좋은 오름이에요. 썬여사 피셜, 효리네 민박에 나와 주목받은 괴물 오름은 썬스타 난이도 두 개 정도예요. 중간에 가파른 경사가 있지만 거리가 짧은 편이고 괴물 오름에서는 정상보다 더 유명한 들판이 있으니 정상을 살짝 지나쳐 조금 더 가면 아주 넓은 들판을 만날 수 있어요. 사유지라서 지금은 들판 출입에 제한이 있지만 눈이 쌓이거나 푸른 들판은 멀리서 보아도 감동이랍니다.
별도봉이라는 곳을 올리려고 왔어요.
썬여사 피셜, 동네 뒷산처럼 산책하며 걷기 좋은 별도봉은 썬스타 난이도 세 개를 줄게요.
살냄새.
동네 뒷산 같다지만 제주항이 내려다 보이는 절경은 과소평가할 수 없죠. 제주공항과도 멀지 않아서 공항으로 가는 길에 잠시 들러 산책하고 가시기 참 좋고요. 걷다가 탄력이 붙는다면 내친 김에 연결되어 있는 사라봉까지 걸어보는 건 어떨까요?
와, 너무 멋있는데? 여기 진짜 너무 멋있는데, 여보?
써녀사 피셜, 아빠 어디가에서 나온 꼬맹이들도 올라간 지미봉. 그래도 경사가 제법 있어서 선스타 난이도 세 개를 줬어요. 올라가는 입구에 묘지가 있어서 당황스러울 수 있지만 짧은 시간 바짝 올라가면 성산일출봉과 우도까지 보이는 어마무시한 view를 감상하실 수 있답니다.
저는 지금 다랑쉬 오름에 왔습니다.
써녀사 피셜, 오름의 여왕이라고 불리는 다랑쉬 오름은 선스타 난이도 네 개예요. 다랑쉬 오름은 경사진 계단이 쉼없이 이어져서 썬여사처럼 저질 체력들에게는 만만치 않은 곳인데요.
다랑쉬 오름 정상 도착했습니다.
그래도 추천하는 이유는 땀 흘리며 힘겹게 올라가면 용눈이 오름, 아끈 다랑쉬 오름을 모두 내려다볼 수 있는 멋진 view로 모든 일을 싹 잊게 해주는 대단한 view를 가졌기 때문이지요.
오늘도 힘들겠지요? 가봅시다. 고고!
써녀사 피셜, 한라산을 제일 쉽게 즐길 수 있는 선스타 난이도 네 개 어승생악. 내 평생 꼭 한 번은 한라산을 경험하고 싶은데 저질 체력 때문에 정상은 절대 못 간다 하신다면 삼십 분이면 정상에 오를 수 있는 어승생악이 딱이죠.
정상 도착. 여기가 백록담.
한라산 줄기에 솟은 어승생악 오름은 짧은 등산 시간에 비해 멋진 한라산 절경을 감상하실 수 있어서 외국인들에게도 인기 만점인 곳이랍니다. 눈이 소복히 내린 날 아이젠 끼고 올라가다 보면 뿌듯함과 감동이 배가 된다니까요. 그동안 제주도 맛집 투어만 다니셨어요? 이젠 계절별로 색다른 매력을 뽐내는 제주 오름을 올라보시는 게 어떨까요?
지금까지 썬여사였어요. 우리 또 만나요.